지방이 분해되는 다이어트를 하시는 게 아니라 근육이 빠지는, 수분이 빠지는 다이어트를 하기 때문에 그런 경우고요.
예.
특히 이제 요즘 뭐 유행 다이어트다 이런 거 따라하다 보면 근육만 쭉쭉 빠지고 그래서 점점 더 살이 안 빠지는 그런 체질로 바뀔 텐데 사실 제가 아까 말씀드렸지만 내장 지방은 분해도 잘 되고 축적도 잘 돼요.
네. 네.
그래서 제대로 다이어트를 한다면 허리둘레가 줄어야 됩니다.
어.
뱃살이 안 빠지고 있다면 두 가지를 의심해 볼 수가 있는데 이 잘못 빼서 근육만 빠지고 있다든지 아니면 이제 정말 분해가 잘 안 되는 피하 지방 타입이라든지 둘 중에 하나를 생각해 보실 수 있습니다.
네.
그래요.
사실 뱃살 하니까 저도 남 얘기가 아닌 게 얼마 전에 한 선배님이 무엇이든 물어보세요.
네.
끝나고 저를 조용히 부르시더니 혹시 둘째를
예.
오.
<laughs> 저는 굉장히 속상했던 기억이 있는데 뱃살이란 내용이 오늘 저가 누구보다도 정말 집중이 됩니다.
남의 일이 아니네요, 진짜. 큰일 났네요. 예.
근데 제가 이제 뱃살을 빼기 위해서 이것저것 검색을 해보고 알아보고 했는데 그중에서도 이제 진실과 거짓이 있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저희가 차트로 정리를 해봤어요. 뱃살 빼기에 대한 진실 혹은 거짓. 첫 번째, 뱃살을 빼는데 비틀고 꼬집는 게 좋다.
음.
이런 얘기
요거 저희
요거.
있거든요.
많이 해봤습니다.
네.
어머니 많이 해보셨죠?
예.
저희 뭐 찐빵난 이제 사우나 가면 어머님들 뜨거운 데 들어가서 얀시고 막 주무르고 비비고 이거 효과 있는 것 같아요, 저는.
빨개질 때까지.
그쵸? 교수님 어때요?
안 교수님 어떤가요?
정답은 X입니다.
예, 예.
에?
왜냐하면 거기에 있는 지방 그 모형처럼 뱃살이라는 게 이게 다 지방이 풍선처럼 돼 있어서 꼬집고 마사지를 하고 그러면은 결국은 줄어드는 것 같지만 다시 또 생기고요. 궁극적으로 뱃살을 뺀다는 것은 지방세포 안에 지질을 갖다 연소시켜야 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뭐 정말 제대로 된 다이어트를 하고 운동을 해서 그 지방이 없어져야지 뱃살이 빠지는 거지. 물론 이제 이렇게 꼬집거나 이렇게 하면 수분이 좀 빠져나가면서 소위 말하는 라인 정리라고 있지 않습니까?
네.
오, 네, 맞습니다.
예, 예.
라인
네.
그래서 이제 뭐 조금 이렇게 슬림해 보일 수는 있지만 궁극적으로 뱃살을 빼려면 제대로 된 다이어트와 운동을 하시는 게
정리.
예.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이거 이른바 이 라인 정리는 여성분들만 아는 전문 용어인데 우리 안 교수님이 제대로 이렇게 또 표현을
그러니까요.
근데 그것도 이제 일시적인 거라는 거예요.
해주십니다.
궁극적으로는 빠지지
네, 그렇죠.
그렇죠.
않는다고 정리해 주셨습니다.
그러니까 뱃살을 아무리 괴롭히고 힘들게 해도 살이 빠지는 게 아니라 내가 힘들어야 되는 거예요.
네.
운동을 해야지 살이 빠진다는 거 다시 한번 강조해 주셨고요. 오해 진실 두 번째는 이겁니다. 살 빼는데 크림이 있대요. 크림이 뱃살을 빼준다고. 그래서 이거 뭐 바르면은 좀 좋아지나요?
네.
어떤가요, 여자분들?
이거 잘 모르시는구나.
예.
남자분들이라서 그런가요?
남자들은 잘 몰라요. 예.
날씬한 사람 잘 몰라요. <laughs> 근데 저 애 낳고 이렇게 배가 나와본 사람 압니다. 이게 어떻게 되냐면 이 배나 이런 팔뚝살, 허벅지 살에다가요.
맞아요.
이제 비벼놓고 이제 막 마사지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조금 있다가 보면 열감이 있어요. 이렇게 뜨끈뜨끈해져요.
맞아요.
그러면 지방이 꼭 이거 참 연소돼서 나가는 것 같은 느낌이 들거든요.
예.
저 열심히 발라갖고 효과도 살짝 본 것 같기도 한데 <laughs> 이것도 아닌가요, 교수님 어떤가요?
예, 이것도 X입니다.
틀렸어요.
이런 크림들은 대개 이제 캡사이신 성분들이 들어있거든요.
네네.
그래서 이런 캡사이신 성분들이 마치 이제 열감을 내니까 우리가 느끼기에는 아, 지방이 연소되는 것 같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는데요. 이런 그 캡사이신 성분의 크림들이 실제적으로 지방층이라든지 셀룰라이트까지 침투하기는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실제적으로 이런 크림을 통해서 뱃살을 뺀다는 거는 쉬운 일은 아닙니다.
그렇군요.
이사까지.